안녕하세요 페피 여러분, 신발신고의 조닉스입니다. 오니츠카 타이거에서 기존에 발매했던 신발들과는 좀 다른 형태의 신발을 발매했더라고요. 모 브랜드의 짝퉁처럼 생기긴 했는데 신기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. 이름은 P-트레이너 니트라고 하고 오늘 이 신발을 가지고 리뷰와 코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열어보겠습니다. 어떤 신발이 하나 떠오르죠? 스피드러너 짝퉁처럼 생겼네요. 색상은 스피드러너랑 다르게 midsole, outsole 다 검정색입니다. 니트 부분 튼튼해 보이네요. 어느 정도 신축성도 있고 양말 같진 않습니다. 측면에는 오니츠카 타이거라고 크게 자수 로고가 박혀 있습니다. midsole이 굉장히 두껍고 투박해요. 무게감도 어느 정도 있고 진짜 두꺼워가지고 키높이 효과가 상당할 것 같습니다. outsole은 크게 신경 쓴 것 같지가 않네요. midsole이 진짜 두꺼워서 cushioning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니트로 된 건 처음 신어보는데 생각보다 뻣뻣하네요. 이게 모양이 금방 흐트러지거나 늘어나거나 그럴 것 같진 않습니다. 정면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신발입니다. 단정한 코디나 미니멀 코디를 할 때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midsole에 아식스 로고가 음각이 돼 있고 heel tab 부분에도 오니츠카 타이거 로고가 자수로 들어가 있습니다. 사이즈는 완전 정사이즈였어요. 근데 칼발인 저한테 딱 맞는 거 보니까 발볼은 좀 좁게 나왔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코디를 한번 해볼 텐데요. 저는 이 신발을 보고 정말 올검 코디에 한번 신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재빠르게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신발에 맞춰서 티셔츠, 벨트, 시계, 슬랙스 전부 다 검정색으로 맞췄고 잠깐 고민했는데 양말도 당연히 검정색으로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입어볼게요. 아우 진짜 종이 빼기가 힘들어요. 니트가 좀 튼튼한 대신 엄청 늘어나진 않아서 신는데 좀 애로사항이 있습니다. 이 heel tab이 없으면 좀 신기가 쉽지 않아요. 제가 발목이 좀 얇은 편이라서 이게 살짝 남네요. 근데 확실히 신으니까 그냥 볼 때보다 훨씬 예쁜 것 같아요. 마음에 들어요.
제가 왼발이 오른발보다 살짝 커요. 더 평발이기도 하고 그래서 신기 더 힘듭니다. 그래도 일단 신고 나니까 편합니다. 이게 그냥 볼 때는 좀 투박했는데 신고 나니까 진짜 예쁘네요. 이야, 역시 올블랙 코디에 굉장히 잘 어울리고 있습니다. 근데 거울은 좀 닦아야겠네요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에 더 예쁜 신발 신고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